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혜자느님 도시락, 아주 인터넷에서 아주 핫하다고 하는 LA 갈비 도시락, 요 갈비 도시락 한번 사와 봤습니다. 4,000 얼마라고 하셨죠? 4,800원. 요건 집에 있는 신김치, 요거는 생생우동입니다. 지금 이제 등산 갔다 와서, 나름 등산 갔다 와서 편의점에서 이제 사온 거거든요. 이제 방송 킨 상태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 아이들의 탄생과 푸우가 먹는 장면을 A to G를 보고 계십니다. 어우, 맛있겠다. 생생우동은 국물 조금 적게 넣어야 맛있습니다. 물. 나무로 안 드시네요. 아! 오늘 그냥 먹겠습니다. 정신이 없어갖고. 어우. 어우. 야, 생생우동 진짜 맛있어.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생생우동은 안 질려. 더워요. 회사에서 점심을 먹고 생방으로 내 방을 보니까 이게 10숟가락이거든? 이게 한 숟가락 정량 맞아요? 갈비니까 갈비부터 먹어봐야지. 야, 진짜 갈비야. 도시락 반찬이 이런 게 <laughs> 이러니 여러분, 대기업에서 이런 걸 도시락으로 팔아버리니 4,000원대에 어? 장사가 되겠습니까? 일반 도시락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예? 심지어 맛있어. 와, 내추럴 플랜님 감사합니다. 김오찌. 심지어 맛있어.
겹겹이 쌓여있던 게 아니었구나. 하기사 뭐 4,800원이에요, 여러분. 그죠? 저 지금 하나 먹었죠? 하나, 둘, 셋, 넷, 5점. 고기 5점 들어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다른 반찬이 또 없는 게 아니니까. 어묵볶음인가 이거? 어묵 떡볶이네. 떡볶이랑 어묵이랑 넣고 같이 그렇게 만든 거네. 이 계란말이 맛있다고요? 도시락 계란말이? 그냥 그런데. 이거 동그랑땡인 줄 알고 먹었거든요? 이거 목이에요. 어묵이야. 어묵. 아, 그냥 봐도 어묵이야? 완전 어묵. 지우개 누구야? <laughs> 도시락에 지우개 들어가 있으면 웃기겠네. 야, 근데 갈비가 제대로 된 게 들어가 있으니까 할 말은 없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다섯 개가 들어가 있던. 어? 와. 4,800원. 갈비가 심지어 맛있다니까?
쫄깃쫄깃하고. 아. GS에서, 편의점 GS에서 산 겁니다. 네, 보컬 레슨 합니다. 참고로 시청자분 중에 연락 오셔갖고 레슨 하시는 분도 계셨었어요. 저번 주에 그만두셨지만. 제가 녹음실 임대를 못 받아갖고 개인 레슨만 하고 있습니다. 김치볶음이 맛있지. 나는 편의점 도시락 중에 제일 알고 싶은 레시피가 김치볶음 레시피야. 맞아. 설탕 많이 넣어야 돼. 맞아, 맞아. 설탕 많이 넣고 김치 국물이랑 물이랑 같이 넣어갖고 끓이듯이 조미료 넣고 끓이듯이 볶아야 돼. 이거는 확 빠른 불에 볶는 게 아니라 약한 불에다가 끓이듯이 하면 이 맛이 나요. 근데 딱 이런 맛, 딱 이 감칠맛은 내가 내기가 힘들겠더라고. 이게 뭐 다시다 써도 이 맛이 안 나고, 이거는 미원 같은 거 넣으면 더 이 맛이 안 나고, 특이한 뭐 그런 조미료가 있을 거야. 몇 가지가 들어갈 거야 아마. 식품 첨가제가 들어가야 돼. 아, 이건 진짜 어묵은 진짜 심했어. 아, 버섯도 있네.
라스트 막전맨. 쩝쩝 중에 내 쩝쩝이 제일 소리가 커? 자랑스러워라. 너무 쩝쩝대서 미안합니다. 역시 입맛 없는 무더운 여름에는 편의점 도시락. 생생우동 기가 막히네. 어? 아우. 아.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 뿅!